지난밤 정읍 왔더니 기온이 상당히 높네요. 잠을 설치고 새벽에도 너무 더웠어요. 마눌님은 나 때문에 같이 잠을 설치니 힘들어합니다.
아, 잘 지냈어?
정읍 샘고을시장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와. 자, 이 집에서 식사하고 가실게요.
여기 맞아요? 아, 저 입구 아니었어?
여기래요.
오, 안녕하세요. 아까 또 동생한테 입구라고 했지 또.
어, 아까 거기 아니었어?
입구도 있고 여기 이게 두 번째 집이야.
들어가세요.
정읍 샘고을시장은 팥죽이 유명한데 이 집이 맛집이랍니다.
이게 거 같아.
이게 서리태인가 보다, 그쵸?
서리태 갈았어. 아침에 갈았어.
아침에? 와, 메뉴 선택을 잘했네, 제가. 콩국수 비법이 뭐예요? 제가 콩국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비법이 뭐 콩을 잘 삶아야죠.
콩을 몇 분?
콩을 잘못 삶으면 비린내 나고.
그러니까요. 제가 해보니까 비린내가 나더라고요.
많이 삶으면 메주내 나고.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집에서 해먹게 좀 알려주세요.
콩만 잘 삶으면 뭐 아무 저기 뭐.
그러니까 콩 불리는 거는 아, 생으로?
콩 안 불리고 난 생으로 그냥. 네.
생으로 몇 분?
생으로 딱 50분.
50분?
네.
콩 양 상관없이요?
네. 처음부터 50분.
처음부터 50분?
응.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요?
그래갖고 50분 꺼갖고 씻어야지. 껍데기 벗겨내야지.
껍데기 다 벗기고.
네. 그래갖고 갈어.
갈면 끝이에요?
갈면 그렇게 되잖아요. 아까 그거.
아, 근데 이게 집에서 하면 이게 좀 해봐야겠네. 50분.
더 삶으면 메주내 나고, 덜 삶으면 비린내 나고.
네. 맞아요.
이 집 팥죽은 지금도 생각납니다.
자기야 바빠요.
야, 바빠요. <laughs> 대신 잘해주셨어요, 사장님.
자기야 바빠요.
<laughs>
이거 시간 없어요.
어.
이 씨알을 일일이 손으로 하시는겨?
쌀? 이거 찹쌀이래, 자기야. 그리고 제가 정보를 하나 얻었는데요. 여기가 어디 갔어? 여기는 안에는 김치 냉국수가 그렇게 맛있대요.
나 아까 그거 저거 생각했었어.
그래가지고 저거 먹던 사람들은 언니 냉면 안 먹는 게야.
왠지 맛이 색다를 것 같았어.
이게 자기야 그 서리태 가루 그리고 이거는 참깨 갈은 거.
와.
예, 여기 있어요, 형님.
묵직하네 그냥.
우리를 잘못했네. 하나하나 시킬 걸.
자기야, 새총을 직접 만들어서 파셔 진짜로.
진짜 만든 거야?
이건 나무 깎아서 만드는 거잖아.
와우.
아, 자기 그때는 축구 잘 어울린다.
자, 모여서 사와디캅 한번 하세요.
언니도 어울려.
사와디캅. 그런지 단풍나무야 다 가로수가.
내장호 야영장 입실 시간이 2시라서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어우, 터널이 그냥 기가 막히다.
와, 가을에 오면 진짜 끝내주겠다.
아우, 자전거 탈만 하겠다.
야, 나무 끝내준다. 가을에 진짜 자기가 끝내주겠다, 그치, 여기. 와, 멋지다.
야, 물에 들어가고 싶다 자기야 여기.
그래, 들어가.
뭐 챙겨?
신발.
나도 신발 바꿔 신고 가야 되나?
사실 케이블카보다 이곳이 더 기억에 남아요.
왜?
고기 엄청 많아, 자기야.
물고기 많으면 뭐 잡어? 매운탕 끓여?
아니, 자기가 입을 벌려. 여기 봐봐. 엄청 많지?
물도 되게 맑다, 그지?
응.
올갱이도 많아. 수영하고 싶다, 야, 여기서.
시원해.
이사님.
이 나무도 예쁘네. 아, 죽이네.
야, 저기야, 저기.
내장산 케이블카는 왕복 1인에 10,000원입니다.
오.
앉아요.
아니, 앉으세요.
앉아, 앉아, 앉아. 어이구, 출렁거린다 벌써.
앉아, 지한이.
벌써 출렁거리는데?
앉아.
케이블카는 출렁거려야 마셔.
지한아 여기 앉아.
아니, 근데 케이블카가 오래돼서 에어컨이 없어.
무슨 소리야?
여기 앉으라고.
출발합니다.
위험하니까 앉으라고.
바쁘네. 여기서 서서 찍어서 되나? 이렇게 해서 이게
저기 있는 게 벽련암이네, 벽련암.
여기 비싼 음료수 드셨으니까 이따 여기 이게 250년 된 거북이 여기가 있어요.
네.
여기가 작년에 로또가 1등이 두 번 나오고 2등이 한 번 나와서 진짜로 가을에요. 이거 만지시고 갖고 우리 할아버지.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어디를 만져요?
여기 딱 마음으로 비세요. 또 장가 안 간 자제분 있으면 같이 데리고 와요. 또 만나갖고.
형님 그거 만지면 늦둥이 생긴대요.
네, 늦둥이도 자손도 놔주고요. 아, 근데 늦둥이 생긴다는 게 무서워갖고 도망가시는데.
때리는 거 같은데 왠지.
내장산 케이블카는 오래되어 보여서 정겨워요.
아, 시원해.
시원하다. 엄청 시원하다.
무서워. 시원해. 시원해. 저기 온다 또. 아, 마주치네.
뭐야, 호랑이.
미야오는 산 저 이제 내려가면 덥겠다.
내장호 캠핑장 2시 입실 시간이 남아서 먼저 가 계시는 마가레님 뵈러 일찍 갑니다.
창문으로 보셔요, 형님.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차는 어디 있어요?
이 뒤에다 잠깐 놨어요, 우선.
아.
우리 저 육수가 우리 두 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지아야, 좋아?
그냥 비벼 그럼.
우리도 사야 되나?
비벼? 설마 하나만
형수님도 사셔야지 하나.
와, 좋다.
100만 원이래.
100만 원이래요.
정말 좋다. 사주게?
되게 좋다.
고마워.
고마워.
안 사줄 건데.
움직였어, 수진아. 봤어?
돌아간다.
봤어. 나 이거 사고 싶다. 어디 봐봐. 아, 음악이 별로네.
우와.
음질도 되게 좋으네.
좋은데?
자,
오가닉 김치. 오가닉.
비빔국수, 김치
언니 우리 친정엄마도 붙여드렸어.
그래요? 어. 이게 맛있어. 그리고 얘도 열무도 집어넣고.
국물 쳐 넣어요, 형수님?
아니요. 그러면 또 저기 이 비빔국수인데.
밥만 넣어보세요.
가만.
양념장은 땡초맨이 만든 걸로 비빈다.
아, 몰라 몰라 몰라. 아니야, 맛있을 거야.
마지막이 중요해, 비비는 게.
맞아.
어떻게 비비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져.
진짜요?
더 쏟아야 될 것 같아.
그럼 한번 뒤집으면 쏟을까?
좀 이따가 좀.
애들은 어떻게? 애들도 이거 먹을 수 있어, 언니?
여기다. 아니야, 먹어, 한 먹어보고.
응.
지안이가 먹었는데 우리 지아가 먹어.
지아가.
누나는 못 먹어.
거의 먹은 거 아니야 지금?
야, 무슨 날씨가 에어컨을 틀어도 온도가 안 떨어지네. 28도가 넘었어. 아우.
저 힘들겠어.
더워. 선풍기에 의존해서 그냥 오늘 버텨봐야지 뭐.
내장호 야영장 시설은 정말 쾌적합니다. 파란색 27번까지 캠핑카 전용 야영지입니다. 주황색 텐트존 24히트고요. 가운데 편의동 가까운 곳이 좋을 듯 합니다. 아쉽게도 화장실이나 개수대, 샤워실 에어컨은 없어서 더워요. 그리고 샤워실은 데이터가 안 터져서 결제가 안 되니 카드를 꼭 챙기세요. 미리 도착하시면 길 건너편 공터에서 기다리다가 2시 정각에 입실하시면 됩니다. 2시 전에는 입실 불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장산 국립공원 내장호 야영장입니다. 야영장 내에서는 킥보드 및 자전거, 공놀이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맞은편 텐트공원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차가 지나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에 위험이 있습니다. 보호자분들께서는 안전운전을 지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구 좌측으로 숙박용 카라반 영지, 그리고 1번부터 7번 캠핑용 자동차 영지, 8번부터 15번 캠핑용 자동차 영지, 가운데 3m로 텐트 야영장, 차량 진입이 불가해서 구루마 이용합니다.
16번부터 27번 캠핑용 자동차 전용 영지입니다.
27번이 끝인가 봐요, 형님?
27번 끝이요. 안 들어오는가 봐.
비가 오니 노쇼가 많네요. 안쪽에도 카라반 숙박시설과 편의동이 있어요. 이상 내장호 야영장 둘러봤어요.
인덕션 되게 편하네.
아유, 엄청 편해 이거.
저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응, 이거 좋아 아주.
까비가 그냥.
마가렛 형수님 카라반 앞에서 하루 동안 신세 많이 졌어요.
그거 사야 된다 그러던데.
몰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저분해지니까 그래서들 그러는데 전 그냥 어차피 처음부터 이렇게 써서.
땡초맨도 인덕션 주문했습니다.
가자, 의자 줄게.
응.
할아버지가 들고 온대.
다 녹는다.
아이고, 멀어가지고 차 가지고 오시네.
맛있었어요?
네.
조금 더 걸으라 그러지 않는구만.
<laughs>
열로 하셔가지고 차 가지고 오시네. 제시 막걸리 드실 때 안주 한 꺽만 딱 남겨놨대야.
막걸리 안 먹을 것 같은데요?
안 먹을래나?
왜?
속병 나가지고 지금.
속병 났다고요?
속병이 또 왜 나?
왜?
저번 주에 술 먹고 형님 오셨을 때.
아.
아이고
참.
이날 비는 안 오고 바람만 불었습니다. 일찌감치 저녁 준비합니다. 초심 잃은 땡초맨 밀키트 갈비 구워요.
하면 되겠지?
아,
어제 그 저녁에 그것도 먹고 싶었었는데 언니가 해준 거. 나 그거 또 먹고 싶어. 어. 오, 날라갈 것 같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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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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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바람에 접시도 다 뒤집어져요.
자기야, 그런 말도 하지 마.
강산 형수님의 영계백숙으로 보신도 하고.
아니, 여기다가 할 걸 그랬네.
젓가락 좀 주세요.
젓가락, 젓가락.
네.
아니, 맨발일 하신 거예요, 언니?
세 마리. 얘는 조금 더 익혀야 돼.
커서.
작아가지고 한 마리를 늦게 넣었어. 이거 먹다 보면 저기 그거다가 그냥 죽 써서 먹어야지.
야영장 경치는 너무 좋고요. 내장산 경치 보면서 믹스커피 한 잔 마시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땡초님.
응?
오래간만이에요.
아, 제시 언제 혼자 걸어갔다 오는겨?
거기 저수지가 있었대.
어디?
거기 안에.
아니, 이 산에 여기 건달들이 있다 그러더니 그냥 이분들 아니요? 어?
저, 혹시 저 이건다리라고 하려나 모르겠네.
응. <laughs>
Tomorrow, tomorrow, tomorrow.
아니, 형님 버리라고 그런 걸 왜 자꾸 드셔요? <laughs> 어?
맛있어, 맛있어.
뼈 바른 거를.
아, 이거 빼먹는 게 아니야. 이거 먹는 거지, 이거. 뭐, 모가지는 그냥 먹는 거 아니고.
원래 모가지 살이 맛있는 게.
그럼.
아, 저거? 저걸로?
날치.
따라 넣어.
아침은 닭게장.
네. 자기 더 줘?
응, 아니 됐어.
아침 먹고 바로 철수 준비해요. 비가 올 듯해서요.
바람이 아니라 완전 태풍급 아니에요, 이 정도면?
오늘의 바리스타.
우리가 이 상황에서 여기서 이렇게 밥을 먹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
밥을 먹었다는 대단한 것 같아.
막 날라다니고 <laughs> 먹다가 날라.
먹다가 막
가슴이 조마조마하면서 돼.
철수 마치자마자 폭우가 아우 신나라. 저는 비만 오면 환장합니다.
자기 방구 꼈지?
안 꼈어요. 돼지차가 지나갔다고요. 그나저나 날씨가 하도 습하니까 에어컨 구멍이 그냥 물을 줄줄줄줄 흘리네 그냥. 아우, 돼지똥 냄새.
비가
아우, thank you.
다시 와.
빨리 출발하자고. 커피 한 잔 먹고.
꼭 빨리 가야 돼?
응. 빨리 가서 쉬어야지.
빨리라는 단어가 싫어. 오네.
글쎄, 엄청 많이 오네 비가. 아, 집에 갈라고 그러니까 비 오네.
그래도 이번에는 비 안 맞고 마가레 형이 <laughs> 아지트에서 진짜 잘 먹었어, 그치?
아, 그러니까 다들 형님들 덕분에.
비바람에
응.
잘 지내고 왔지 뭐.
아니, 비바람에 진짜 서로 밥그릇을 끌어안고서 그렇게 밥을 먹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러니까 밥그릇이 날라가가지고 뭐 밥을 먹을 수도 없고. 아, 어쨌건 뭐 형님들 덕분에 편하게 잘 재밌게 놀다 오네.
아니, 너무 재밌어서. 보통 시원했어, 우리가?
어?
보통 시원했냐고.
그러니까
바람이 장난 아니었잖아. 자기 밥그릇을 잡고 맥주병을 잡고 날아갈까봐.
바람에 밥그릇이 막 날라다니고 그냥. 와,
갈치 먹은 밥그릇이 날아다니고.
재밌었어 좌우지가.
그러니까.
아휴, 그래도 당신 덕분에 이렇게 커피 타주는 마누라가 난 옆에 있어서 너무 좋아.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아니, 아직도 자기는 이혼 생각이 있다는 게 난 너무 신기해.
그럼.
아니, 자기 청춘이야?
아, 청춘이 아니고 내가 너무 자기 수발을 들고 사는 것 같아서.
아니, 보통은 여자가 싸워서 이혼을 한다 어쩐다 해야 되는데 여태까지 자기랑 살면서 누가 이혼하자고 그랬어?
자기 혼자 못 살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 난 살아.
그럼 누가 밥 해먹이냐고.
아, 그놈의 밥 좀. <laughs> 아니, 그놈의 밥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
어, 나 없으면 자기는 굶어 죽을 것 같아. 아, 내가 자꾸 몸도 아프고 하니까. <laughs> 이제 당신이 나를 수발을 해, 거들어 줘야지. 어?
아니, 무슨 수발이야, 부부끼리.
어, 요양원에 집어넣는다고 했지만 나는 그래도 자기가 내 수발 들어줄 거라 나는 믿어 의심치 않아.
자기야, 내가 왜 요양원 얘기를 왜 했냐면 자기 몸 관리를 안 하니까 젊었을 때 해야지. 나중에 우리가 뭐, 몇 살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건강하게 살다가 죽어야 되는데 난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아이, 그래도 신랑 아프면 요양원에 집어넣는다는 소리를 미리 할 것까진 없잖아?
아니, 내가 그 당시에는 자기야, 내가 그때 실습할 때라 요양원에서 그게 너무 뼈저리게 느껴져서 그랬던 거지.
어,
지금은 또 다시 얘기하라 그러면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아우, 됐어요, 됐어. 저, 어.
그때는 내가 너무 요양원에서 실습할 때 너무 그게 마음으로 와닿아가지고 자기를 생각하는 마음에 그랬던 거지.
아이, 비 오는 거나 찍어, 얼른.
아휴.
와, 비 억수로 내린다, 진짜 이게. 아우, 장대비네, 장대비.
땡초맨이 좋아하는 비지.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너무 좋다, 나는.
자기야, 저 비상등 키네 사람들.
어?